안녕하세요. 울트라레인보우 혁입니다. 오늘은 평택으로 가고 있습니다. 8월 31일 평택 고덕 워시존에서 마프라데이가 있습니다. 울트라레인보우도 마프라데이에 참가하는데 사전답사 겸 현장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막 고속도로를 빠져나왔고요. 이제 몇 분 후면 워시존 셀프세차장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셀프세차장 입구부터 현장 소개를 좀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오, 앞차도 셀프 세차장으로 들어가고 있고 저희도 지금 세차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저희는 세차를 하러 온 건 아니기 때문에 세차장 지나가면서 모습만 좀 보여드릴게요. 오, 다들 열심히 세차하고 계십니다. 바깥에 드라잉 존에 차를 좀 대놓고 세차장을 한번 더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주차를 마쳤고 이제 세차용품 할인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정말 많은 용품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울트라레인보우 제품만 없네요. 더 분발하겠습니다. 이곳은 직원분이 안 계셔도 24시간 키오스크를 이용하여 용품 구매가 가능합니다. 우측 카운터에서는 커피와 같은 음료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카페 메뉴를 표시하고 있는데요. 마침 마프라데이를 맞아 행사일자와 시간을 기재하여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럼 워시베이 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용품점 우측으로는 메인 행사장과 참여업체가 위치할 예정입니다. 바로 옆에 화장실도 있네요. 그리고 울트라레인보우는 용품점 문을 나오자마자 좌측 부스의 코너 안쪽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픽플러스 스피더님과 태연님이 계시는 AD 사이에 있으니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행사 당일 이용할 방문객 주차장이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세차장의 맞은편이 방문객 주차장으로 제가 서 있는 이곳입니다. 차량 200대 정도가 주차 가능하다고 하니 빠르게 오픈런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주차를 하시고 세차장 입구로 오셔서 입장 확인을 하시고 세차용품점을 통해 입장하시면 됩니다. 입장줄 좌측에는 푸드트럭이 운영 예정이니 행사 구경하시다가 출출하실 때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행사장을 살펴보았습니다. 8월 31일 울트라레인보우에서 꼭 준비해서 참가했으면 좋겠다는 제품 댓글로 남겨주시면 준비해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8월 31일 행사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